여러분들의 많은 고민이 없어지겠죠? 네. 또 소급해서 결혼한 사람 일억씩 주겠죠? 애 낳은 사람 십 년간 소급해서 또 주겠죠? 네. 이렇게 하는 그런 모든 돈은 화폐 변경, 또 벌금제, 알겠죠? 징역 없애죠? 그래서 모든 세금은 나는 그걸 만드는 기술자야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다른 말로 바꾸면 숫자의 귀신이야. 숫자의 귀신. 그러니까 모든 국가 세금을 암기하고 그것이 어떻게 집행되는지 다 알고 있어요. 그걸 총망라해서 없앨 세금을 없애버려. 자동차 세금이 몇 개예요? 열다섯 가지야. 맞아, 맞아요. 근데 이게 국민을 얼마나 괴롭히냐. 아, 자동차 세금이 일 년에 두 번 종이로 나와, 안 나와? 나오죠? 그거 내가 없애겠죠? 왜 없애지? 아니, 뭐 때문에 기름값에다 넣어버리면 되는데. 맞아, 맞아요. 아, 이거 기름값에다 넣어버리면 얼마 안 돼요. 그런데 열다섯 가지 세금이 전부 따로따로 나와. 자동차 살 때 턱소세, 지방세 뭐 나와요. 그죠? 어, 그러니까 뭐든지 이 세금 열다섯 가지가 분리되어 있어. 그래서 세금을 기름 넣을 때 하나로 통일해버려. 그러니까 이제 부산 가는데 고속도로 통행료가 만 오천 원이 나왔다. 그러면 내야 될까 안 내야 될까? 안 내요. 기름에 고속도로 통행료가 다 들어있어요. 알겠죠? 기름값에서 이름만 올리면 돼. 맞아, 맞아요. 그러니까 모든 민자도로 아무리 많이 만들어봐야 통행료 내야 되나 안 내야 되나? 안 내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은 자동차 숫자만 계산하면 돼요. 맞아, 맞아요. 아, 부산 시내 가니까 한 바퀴 도는데 돈을 한 여섯 번인가 일곱 번인가 냈어. 불편해서 도대체 못 다니겠는 거야. 그럼 빨리 내가 대통령이 돼야 되거든. 이거 부산에 못 다니겠네, 내가 그래서. 그럼 그거는, 그거는 기름만 넣으면 돼, 안 돼? 그리고 얼마나 여러분이 조심해야 되냐면 기름값에다가 자동차 일 년에 두 번 나오는 세금, 이거를 보유세라고 그래. 기름에 넣는 거는 주행세거든. 이걸 왜 분리하냐고. 주행세에다가 보유세를 넣어버려야 돼. 맞아, 맞아요. 그러면 집에 고지세가 나와, 안 나와? 안 나와. 그러니까 주행세에서 다 계산해버리니까. 또 고속도로 통행료도 여기서 다 나와버리니까. 통행하든 안 하든 누구나 나가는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이게 재밌는 것이 일 년에 얼마만큼 올리면 지금 나가고 있는 그 돈을 줄 수 있는가 딱 계산해가지고 기름값에 딱 반영이 되는 거예요. 그 나중에 전기 자동차가 나오면 전기 충전할 때 그 세금이 나와요.
재밌죠? 네. 이렇게 해서 국민이 편하게. 그래가지고 고지서 이거 보유세 안 내면 대포차가 돼버려. 대포차를 매매해가지고 여자 납치하는 데 줄었어. 맞아, 맞아요. 차 주인이 없는 거야. 왜? 세금을 못 내가지고. 세금을 안 내니까 십 년, 이십 년간 대포차로 돌아다녀. 그리고 그거는 사가지고 세금 안 내는 차야. 아무나 다 내. 근데 명의전도 안 해. 맞아, 맞아요. 그래, 이런 차가 범죄에 이용되는데 일 년에 납치되는 여자가 오천 명 정도 돼. 그것도 전부 이쁜 여자들만 납치하는 거야. 뭐 못생긴 여자는 납치하라고 고사를 지내도 납치 안 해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그 납치해가지고 마약 먹여가지고 두드려 패가지고 지방으로 팔아먹어. 한 사람당 한 이삼천만 원씩 받아. 이게 일 년에 없어지는 여자가 그렇게 있다는 거, 내가 대통령 되면 단 한 명도 안 없어져. 알겠죠? 네. 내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. 알겠습니까? 네. 그러면 대포차 없애야 되겠어, 안 해야 되겠어? 없애야. 이거 보유세를 잘못 거두는 바람에 대포차가 생긴 거야. 아, 세금을 안 내도 된다는 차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. 범죄 집단들이 그걸 사는 거야. 그러니까 남바가 찍혀도 신경도 안 써. 맞아, 맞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의 목숨은 얼굴만 조금 잘생겼다면 언제 납치될지 모르는 이 사회. 왜 웃습니까? 내가 납치할까 봐서? 나는 아니야. <laughs> 알겠죠? 그래 여러분 가정에 단 한 명의 여대생이 집에 다 왔다는데 엄마 앞에, 엄마 나 학교 앞에, 여기 집 앞에 다 왔어 이런데 골목에서 납치됐어. 봉고가 와가지고 탁 잡아가지고 차에 싣고 가는데 옆에 사람들이 쳐다보고 저 자식 뭐 하는 사람이야. 그 남자가 뭐라는지 알아요? 야, 너 남편 놔두고 어디를 그렇게 밤늦게 돌아다녀? 너 며칠 동안 어디 갔다 왔어? 이러고 잡아가니까 버스 정류장에서 납치됐거든. 버스 정류장에 있던 남자들이고 그 많은 사람들이 전부 저 못된 년이구만 이러고 앉아있어. 맞아, 맞아요. 아무 데서나 마음에 들면 잡아가면서 이래. 이거 봐. 남편이 집에서 밥해 먹게 놔두고 뭐하고 돌아다녀? 이러고 잡아. 그 누가 보면 아우 저거 지 마누라구나. 그 바람 나가지고 돌아다니는 거 잡아가는 거구나. 아주 떳떳하게 싣고 가. 그래서 차 안에서 주사를 탁 놔버려. 그러면 그때부터 마약이 들어가니까 그걸 안 맞으면 못 살아. 그 다음에 뇌 기능이 다 없어져 버려. 모든 기억을 삼 일 이내에 다 지워버려. 그래가지고 집에도 안 오고, 아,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자꾸 시간 끝내라고 그러네. 자, 허경영이가 되기 전까지는 우리나라 치안은 몇 점입니까? 믿을 수가 없다는 거. 내가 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은 지상낙원에 있게 됩니다. 알겠습니까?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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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